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2023년의 첫 번째 날이자 동시에 주일입니다. 이 1월 1일이 주일인 경우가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원래 이제 세상에서는 이 주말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하지만 저희는 이 주일이 한 주의 시작이죠. 그래서 한 주의 첫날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면서 그렇게 우리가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올해는 한 해의 첫날이 주일이어서 이렇게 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면서 이 새해를 시작한다라는 거, 이게 참 예사롭지 않게 다가옵니다. 대부분 이제 1월 1일은 빨간 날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대부분은 그러잖아요. 전날에 이제 송구영신 예배 드리고 뭐 늦잠을 잔다거나 아니면은 뭐 정동진을 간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보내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1월 1일이 딱 주일이어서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며 시작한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해의 첫날 2023년 1월 1일 무슨 말씀을 함께 나눌까 참 많이 고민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뭐 임원 모임 때도 그렇고, 그리고 또 리더들 모일 때도 그렇고, 각각 이제 어떤 말씀을 나눌까 고민을 많이 했고, 그리고 오늘 예배 드릴 때는 또 무슨 말씀을 나눌까 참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이 창세기 말씀을 나눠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 66권 중에서 가장 중요한 책이 무슨 책일까요? 물론 다 소중하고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책들입니다. 그런데 저한테 딱 한 권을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창세기를 고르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이제 사람마다 의견이 다양합니다. 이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 같은 경우는 이신칭의를 말하는 로마서가 가장 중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신칭의의 모델이 어디에 등장하는지 아십니까? 바로 창세기에 등장합니다. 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받는 그런 이신칭의의 모델이죠. 이처럼 창세기가 중요한 이유는 우주와 만물의 모든 기원들이 다 이 책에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이 우주의 기원도 나오고 만물의 기원도 나오고 심지어 저축의 기원도 이 창세기에 나옵니다. 저축의 기원이 어디에 나오냐면은 창세기 6장 21절에 보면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라는 구절이 있어요. 저는 확신하건대 분명히 은행도 창세기를 읽다가 영감이 스치고 지나간 사람이 만들었을 거라고 짐작을 해요. 창세기가 이토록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서부터 시작을 합니까? 아까 여러분들이 예배를 시작하면서 한 고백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사도신경에 보면 정확히 나와요. 이 사도신경이 사도들의 신앙의 고백, 사도들의 믿음의 고백인데요. 사도신경의 가장 처음이 뭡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이거죠.
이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여기서부터 바로 믿음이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독교가 다른 종교에 비해서 우월하다라고 말을 할 때 그것은 기독교가 창세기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제 불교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깊은 철학들을 갖고 있지만 창세기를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만물이 어떻게 존재하게 됐는가를 물어보면 할 말이 없어집니다. 그냥 우연하게 존재하게 됐다 이러고 말죠. 하지만 기독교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이 한마디로 모든 종교와 철학이 할 말을 잃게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이처럼 창세기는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이 성경 중에 성경은 창세기고 창세기 중에 창세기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장이 창세기 1장이고 창세기 1장 중에서도 오늘 저희가 읽은 1절부터 3절까지 굉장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이 1장 1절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건데, 이게 안 믿어지는 사람에게 로마서, 갈라디아서 아무리 가르쳐봤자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1장 1절에 창조주 하나님이 믿겨지기 시작하면 그 뒤에 내용들이 믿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오늘 이어서 읽은 구절이 창세기 1장 2절과 3절 두 구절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를 시작할 때, 일을 시작한다거나 만남을 시작한다거나 뭔가를 시작할 때 늘 이 두 구절을 붙들고서 기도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여기 오면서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이 두 구절을 붙들고 뭔가를 시작할 때 이 두 구절이 주는 강력한 힘을 너무나 많이 체험하며 살아왔는데요. 2023년을 시작하는 1월 1일 여러분들에게도 이 창세기 1장 2절과 3절이 강력한 힘으로 역사하는 그런 일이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희 한번 2절과 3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다시 한번 2절과 3절 이 두 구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땅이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자, 2절에 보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한 상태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혼돈이란 단어는 structure가 없다, 골격이 없다, 체계가 없다, 폼이 없다, 그런 뜻입니다. 어떤 골격, 뿌리가 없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공허라는 단어는 텅 비어 있다는 것입니다. emptiness, 완전히 텅 비어 있는 그 상태를 뜻하죠. 실제로 우리가 어떤 일이든 시작할 때 딱 보죠. 뭔가를 시작하려고 보면은 항상 이 체계가 없고 골격이 없고 구조가 없어요.
그리고 뭔가 그냥 텅 비어있죠. 그리고 뒤에 나오는 것처럼 흑암이 깊음 위에 있어서 한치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아, 이거를 어떻게 시작하지? 이게 어떻게 일이 진행이 될까? 뭐 이런 흑암 같은 느낌을 우리도 받죠. 이 2, 3절을 사실은 우리는 삶에서 굉장히 자주 체험해요. 그냥 뭐 몇천 년 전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늘상 어쩌면 내일도 여러분들이 일터에서 겪게 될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2절과 3절의 상황들이죠. 근데 그런 상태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라고 써져 있죠. 여기서 하나님의 영은 바로 성령님을 뜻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을 보시면은 주어가 항상 우리로 나와요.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내가 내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 안 하시죠. 주어가 우리예요. 그 얘기는 우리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공동체로 계셨기 때문에 주어를 항상 우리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여기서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셨대요. 그 얘기는 성령 하나님이 운행하셨다라는 얘기죠. 여기서 운행하셨다라는 단어는 어미 독수리가 새끼 독수리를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을 묘사할 때 쓰이는 그런 원어입니다. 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지라도 그 상태를 성령 하나님이 안아주시기 시작하면 놀라운 창조의 역사가, 우리의 사고를 초월하는 창조의 역사가 마음껏 벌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창조의 순서들을 살펴보면은 이 혼돈과 공허를 해결하신 거예요. 여러분, 주일학교 출신들 많으시죠? 우리가 이제 첫째 날부터 여섯 번째 날까지 다 아시죠? 창조하신 순서. 예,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제 첫째 날부터 보면요, 빛, 궁창, 땅 아닙니까? 빛, 궁창, 땅. 이게 바로 structure를 만든 거예요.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하늘과 땅이라는 공간을 만드시면서 골격을 만드신 거죠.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날 뭐 만드셨습니까? 해와 달과 별, 공중에 나는 새와 바다의 물고기, 그리고 짐승과 사람. 즉 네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는 이 텅 빈 것을 꽉꽉 채워넣는, 말 그대로 혼돈과 공허를 그대로 해결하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 흑암이 사라지고 빛이 임하지 않습니까? 저는요, 2023년을 시작하는 오늘, 지금 이 시점, 이 시대가 참 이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시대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요. 혼돈, structure가 없고 골격이 없고 기준이 없는 시대예요.
제가 여기로 오면서요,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이라는 걸 신청하게 되는데, 전세 대출을 받는 과정에서 공부를 참 많이 하게 됐습니다. 이것저것 참 많은 공부를 하게 됐는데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면서 공부하면서 유튜브 검색도 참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가장 많이 검색해 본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네 글자였어요. 전세 사기. 이게 <laughs> 계속 그걸 검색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은행에서 빌리니까 제 돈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를 만약에 누가 사기를 치면 이게 얼마나 눈앞이 캄캄해집니까? 그래서 전세 사기라는 것을 정말 많이 검색을 해봤는데 안 당하고 싶어서. 근데 전세 사기로 검색된 컨텐츠들을 보다가 제가 진짜 불현듯 중보기도가 튀어나왔어요. 얼마나 딱한 처지가 많은지요. 어떤 신혼부부는 전세 사기를 당했어요. 신혼집을 구하는데. 그래서 2년 동안, 결혼한 이후로 지금까지 2년 동안 아직도 집에다가 짐을 풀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결혼하고 행복해야 될 시기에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그리고 특히 사회 초년생들, 딱 여러분 나이 또래 26세 이상, 얼마나 피해자가 많은지 몰라요. 그걸 보면서요, 제가 얼마나 가슴이 아파하는지 모릅니다. 아니, 여러분, 사회 초년생들이 전세에 대해서, 전세 제도에 대해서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당연히 모르는 거죠. 뭐 임차인이 뭐고 임대인이 뭐고 막 헷갈리잖아요, 당연히. 근데 조직적으로 전세 사기를 하려고 달려들면 대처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월세로 살자니 이 전세 대출 이자보다 훨씬 월세가 세니까 또 전세를 안 살 수도 없고, 어떻게 살아가란 겁니까? 말 그대로 혼돈함 그 자체죠. 골격이나 기준이 없고요. 기준을 지키려고 들지를 않아요. 법은 상대적인 약자들인 사회 초년생이나 뭐 신혼부부들에게 유리하지 않고요. 제정된 법을 우습게 보면서 사기를 칩니다. 말 그대로 혼돈한 2023년이죠. 그리고 너무 공허한 시대예요. 제가 이번 주에 시간 날 때마다 학개서를 계속 보다가 이게 요즘 지금 시대랑 너무 똑같이 느껴져서 전율이 돋았는데요. 우리 한번 학개서 1장 6절 좀 띄워주시고요. 이 학개서 1장 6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이 말씀을 딱 한마디로 말하면은 부족함이죠. 가뭄 때문에 곡식이 부족하고 마실 것도 부족하고 경제적으로 너무 힘든 상황에서 옷을 입었는데 따뜻하지가 않대요. 그리고 돈을 많이 벌어도 심한 인플레이션 때문에 마치 구멍 뚫린 전대에 넣는 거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2023년식으로 현대적인 용어로 바꿔보면 이거예요. 일은 열심히 하는데 정작 벌리는 돈은 별로 없고 만족함이 없어요. 먹어도 만족함이 없대요. 맛집을 찾아가서 뭔가를 먹어보는데 만족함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그러지 않습니까? 저희야 뭐 어제 송구영신 예배 드리고 그랬지만 세상 사람들은 막 술을 주구장창 마셔보는데 만족함이 없어요. 유행하는 옷이라고 해서 사서 입어봤는데 만족함이 없어요. 돈을 버는데도 구멍 뚫린 전대에 넣는 것처럼 만족함이 없어요. 이게 딱 2023년도 상황과 너무 흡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금리가 가파르게 올라가서 버는 월급의 60%가 다 이자로 날아간다. 이게 딱 지난주 기사거든요. 우리가 이런 시대 가운데 공허하고 텅 빈 허무함 가운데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어요. 여러분도 이 상황에서 자유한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물론 나는 금수저라 상관없어 뭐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많은 경우는 여기서 사실 자유하지 못한 경우가 많을 거예요. 이런 혼돈과 공허함 가운데 우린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어떻게 버텨낼 수가 있고 어떻게 이겨낼 수가 있습니까? 이 혼돈과 공허함 속에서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것처럼 한치 앞이 안 보이고 내일 일이 보이지 않는 게 저와 우리의 삶 아닙니까? 심지어 사역자인 저조차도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것처럼 한치 앞이 안 보일 때가 너무나 많아요. 솔직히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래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저는 온세계교회 이 청년 함대로 오게 되는 과정 가운데 그래도 감사하게 흑암 가운데 어떻게 걸어가야 할지를 조금은 더 감을 잡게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제가 살짝 좀 인도하심을 쭉 나눠보면요. 저는 2007년도부터 사역을 시작을 했어요. 신대원 이제 103회인데 2007년도 들어가서 그때부터 사역을 시작을 했는데 첫 사역지에서 청년들을 담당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들이랑 7년을 쭉 사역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7년 동안 쭉 사역하면서 그 영혼들이 어떻게 변화되어 가는지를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그게 참 잊을 수 없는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친구들이랑 정말 돈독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지난주에도 그때 담당했던 청년 한 명이 결혼한다고 결혼할 이제 아내 될 친구를 데리고 경기도 양주로 찾아왔거든요. 그렇게 이제 7년 동안 청년부 사역을 하다가 그 사역을 마치고서 저는 캐나다의 리젠트 컬리지로 유학을 갔어요. 그리고 유학을 마치고 다시 한국으로 오게 되면서 범어교회라는 곳에서 영어 예배부 사역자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영어 예배부 사역자로 갔거든요. 그런데 1년 3개월 정도 쭉 섬기고 있을 무렵에 담임 목사님께서 부르시는 거예요. 부르시더니 장로님들이랑 당회를 하셨는데 내년도부터 청년부 디렉터로 가게 됐다라고 딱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그때 좀 되게 묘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뭐 어쩔 수 없이 계속 글로 가는 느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살다 보면은. 그래서 제가 뭐 지원을 한 것도 아니고 분명히 영어 예배부로 왔는데 저가 어필한 것도 없고 뭐 의견이 들어간 것도 없고 노력들이 들어간 것도 하나도 없는데 그냥 뭐 청년부 디렉터로 갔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좀 저 개인적으로 강한 좀 이끄심을 느끼면서 그래 이게 사명인가 보다 그러고서 사역을 하다가 지인분을 통해서 미자립 교회를 좀 섬겨달라는 부탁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그 교회를 잘 섬기다가 나오게 됐고 올해 이제 온세계교회로 이렇게 오게 됐는데요. 사실 저는 온세계교회에 오기 전까지는 항상 이제 지인분들 소개로 사역지를 갔어요. 이제 캐나다에서 한국에 올 때도 그랬어요. 그래서 면접을 따로 안 보고 뭐 지인분 소개로 확정이 된 상태에서 귀국을 하고 바로 글로 간 거거든요. 근데 온세계교회는 제가 처음으로 지원을 한 교회예요. 이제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회사에 지원을 하면 뭐 합니까? 면접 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 처음 지원한 교회고 여기도 이제 면접도 처음 본 교회인데 면접 볼 때 제가 아직도 좀 기억에 남아있는 질문이 하나 있어요. 그때 무슨 질문을 하셨냐면은 목사님 나이가 꽤 많으신데 청년부 사역이 가능하시겠냐, 뭐 체력이 괜찮으시겠냐, 뭐 그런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 면접 때 그 질문을 하시길래 면접에서 통과가 돼도 뭐 청년부가 아니라 교구로 가겠구나, 아니면 면접에서 통과가 안 되겠구나, 그렇게 이제 마음을 내려놓고 있었는데 지금 뭐 여러분들 앞에서 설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laughs> 그걸 느끼면서요, 계속 뭔가 강한 그런 이끄심이라는 그거를 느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온세계교회 이 청년 함대로 오게 되는 과정에서 가장 많이 붙잡고 씨름했고 매달렸던 말씀이 바로 로마서 8장 26절이었어요. 작년 말에 미자립 교회에서 대예배 설교를 인도를 하다가 한 구절이 제 심령에 와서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게 로마서 8장 26절인데요. 저는 이 로마서 8장 26절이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힘들어하는 우리에게 분명한 해결책이 될 수 있는 구절이라고 믿어요. 우리 한번 로마서 8장 26절 이 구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아멘. 우리는 한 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어요. 당장 내일 일을 몰라요. 아니, 내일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뭐 3시간 뒤도 몰라요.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니 뭐 3분 뒤도 모르죠. 뭐 3분 뒤만 알아도 뭐 다 로또 당첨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아예 몰라요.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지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렇게 불확실한 안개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심지어 이 로마서의 구절을 보니까 마땅히 기도할 바조차 알지를 못한대요. 도대체 지금 내가 뭐를 간구해야 될지를 모를 정도로 우리는 불확실한 삶을 살아가요. 그런데 방금 읽은 그 로마서 구절을 8장 26절 보니까 확실한 게 하나 있어요. 그렇게 불확실한 삶을 살지만 그 가운데서 확실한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뭡니까? 지금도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다라는 거. 그거는 완전히 확실해요. 그래서 불확실한 현실을 살아갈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시는 그 성령님의 손에 붙잡히는 거예요. 그 성령님의 손에 지배당하는 거예요. 그 성령께서 완전히 나를 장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성령이여, 당신의 손으로 나를 지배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손으로 저를 잡아주시옵소서. 당신의 손으로 우리 가정을 잡아주시고 당신의 손으로 공동체를 잡아주시옵소서. 기도하기 시작을 했고요. 시시콜콜 다 말할 수는 없고 굉장히 다양한 간증이 있지만 다양한 과정을 통해서 성령께서 여기까지 인도를 하셨어요. 오늘 구절로 적용을 하자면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운행하실 때, 안아주실 때 놀라운 창조의 역사가 벌어지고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해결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안아주시는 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으로 우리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 손으로 나를 붙잡아 주시면 혼돈과 공허가 해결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그 손으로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시면 흑암이 물러가고 빛이 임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님, 당신의 손으로 올 한 해 나를 완전히 장악하여 주시고 나를 완전히 지배하여 주시고 당신의 그 손으로 사랑하는 공동체를, 이 청년 함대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로마서 8장 28절이 제가 여기까지 오는 길 가운데 가장 많이 붙잡고 기도하고 씨름했던 말씀이었고요. 또 온세계교회 이 청년 함대 오기 전까지 계속 묵상케 됐고 읊조렸던 찬양이 하나 있어요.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이라는 찬양이에요. 여러분들 가운데 뭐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제가 이거를 진짜 꽤 긴 기간 계속해서 좀 들으면서 기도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여기 온세계교회 오게 되면서 제가 어떤 컨텐츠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나름 계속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컨텐츠에서 찬양하는 걸 제가 봤어요. 이 찬양을. 그래서 여러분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찬양할 때 음정도 참 하나님께 주신 선물이고 다 좋은데 이 가사를 되게 많이 또 묵상을 해봐야 되잖아요. 가사가 이래요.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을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제가 이제 미자립교회를 섬기다가 다시 좀 사역지를 구해야 되는 상황들 가운데 너무 막막해서요. 이렇게 있다가 거닐다가 밤하늘의 별을 우연히 보게 됐어요. 그러다가 기도가 되게 터져나왔고 이 찬양이 그냥 떠올라서 계속 찬양을 했는데, 제가 그 경기도 양주에서 미자립교회를 섬겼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도 거기 살고 있어요 아직. 그러다 1월 중순 정도에 이제 대출 나오면은 그때 이제 일로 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러분 경기도 양주 어딘지 아십니까 혹시? 양주가 그 북한 쪽이에요. 그래서 제 친구한테 예전에 <laughs> 양주 간다 그래서 걔가 하남 살아가지고 양주 간다 너랑 가까워진다 했더니 그 친구가 거긴 평양이랑 더 가깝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만큼 위쪽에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맑고 뭐 공기도 춥고 그래요. 근데 거기서 딱 45분에서 50분을 더 위로 올라가면은 연천이란 곳이 있습니다. 그 연천에 호로고루라는 곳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를 가면요, 그냥 별이 그냥 막 쏟아져요, 하늘에서. 제가 이전에 몽골에서 그런 하늘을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연천에 호로고루 가면은 그 별이 너무 반짝반짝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도 막막해서 자주 거기 가서 별을 보면서 많이 기도했어요. 주로 아내랑 둘이 가서 같이 많이 기도했고, 아내가 귀찮아하면 저 혼자라도 가서 기도했어요. 근데 제가 별을 보면서 기도하기 시작한 이유가 있어요. 별이라는 게 그래요. 평소에는 별이 잘 안 보여요. 그러다가 밤이 깊으면 깊을수록 그 별이 정말 찬란하게 빛나요. 낮에는 거기 있어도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밤이 정말 칠흑처럼 깊어지죠. 깊은 곳으로 가죠. 그러면 별이 정말 더 빛나요. 근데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그런 것 같아요. 혼돈, 공허함, 흑암, 이런 단어 좋아하는 친구들 있습니까? 이거 다 우리가 싫어하는 단어들 아닙니까? 근데요, 우리 삶에 정말 인간의 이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역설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 오히려 성령의 역사는 더 찬란하게 빛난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도 오늘 창세기에 보니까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와 창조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오히려 내 그림이 확실하게 있고 내 계획이 확실하게 있고 내 플랜이 확실하게 있을 때는요, 하나님께서도 역사하실래야 역사하실 공간이 없어요. 내가 이미 다 만들어버렸고 내가 이미 다 그려버렸으니까요. 근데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어요. 이상하게 안 풀려요, 계속. 이상하게 혼돈스러워요. 이상하게 공허하고 허무하고 힘들어요. 이상하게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것처럼 앞이 보이질 않아요. 그런데 그게 역설적으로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고 창조하실 거라는 신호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둠이 깊을수록 더 찬란하게 역사하실, 어둠이 깊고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어서 내 힘으로 도저히 가능해 보이지 않을 때 오히려 성령께서 역사하실 거라는 신호탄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